로마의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온 나라에 인구조사를 실시하도록 명령을 내렸다. 여봐라, 모든 유대인들은 베들레헴으로 모여 인구조사에 참여하여라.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자기 조상의 고향으로 돌아가야 했다. 요셉은 다윗의 자손이었으므로 인구조사에 참여하러 갈릴리 나사렛 마을에서 다윗의 동네인 유대 베들레헴으로 올라갔다. 요셉은 약혼녀 마리아와 함께 갔는데 그녀는 임신 중이었다.
그들이 거기 머무는 동안 마리아는 출산할 때가 되었다. 요셉과 마리아는 서둘러 여관문을 두드리며 방을 구하려고 찾아다녔다.
혹시 빈 방 있습니까? 아이가 곧 나올 것 같습니다.
미안하지만 여기엔 빈 방이 없소. 다른 곳을 알아보시오.
아이가 곧 나올 것 같은데 빈 방 있습니까? 아주 급해서 그렇습니다. 작은 방이라도 좋으니 빈 방을 한 칸만 빌려주세요.
사정은 딱하지만 내어드릴 방이 없습니다. 요즘 인구조사하는 바람에 어디를 봐도 빈 방은 없을 겁니다. 도와드릴 방법이 없네요.
요셉은 이리저리 뛰어다녔지만 결국 빈 방을 찾지 못했다. 어쩔 수 없이 요셉과 마리아는 소와 말을 기르는 마구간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진통 끝에 마리아는 그곳에서 첫 아들을 낳았다. 여관에 방이 없었기 때문에 그녀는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 두었다.